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빙포인트 검증단 티비조선 이진입니다. 아, 저희가 일 탄을 보여드렸더니 아, 그에 대한 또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또 저희가 어, 그 댓글에 맞게 실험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장경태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인데요. 치실로 롤빵을 자를 때, 어, 지금 시연한 것과 같은 방식으로 하지 말고 치실을 먼저 롤빵 하부에 깐 뒤 치실을 롤빵 둘레를 한 바퀴 돌려서, 어, 전체에 접촉하도록 한 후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당기면 잘 잘라질 것 같은데 한번 실험해 보시죠 라고 네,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셨는데요. 장경태님 한번 해보셨나요? 네, 저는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실을 빠르게 제가 한번 했으니까 어느 정도 네, 양이, 양을 하면 될지 이제 잠시만요. 제가 이렇게 해서 아, 옆으로 하는 게 더 좋겠네요. 네, 치실을 이렇게 삼백육십 도 감은 다음에 자, 당겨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부드럽게 되는데요. 오, 일단 훌륭합니다. 네, 하지만 원래 리빙포인트 정보처럼 부스러기가, 없-, 부스러기가 없이 <laughs> 네, 잘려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했던 네, 쓱싹쓱싹 자르는 방법으로 톱질하듯이 어, 전체가 흔들리는데요. 네, 제가 꼭 어, 이거 빵이 망가질 것 같은데 <laughs> 어, 제가 오늘 힘이 좀 약한가 봐요. 도마 전체가 흔들려서 네, 자, 됐고요. 자, 저희가 빨리 칼로 한번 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칼로 이, 이, 이 윗부분을 <laughs> 떼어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칼로 빠르게. 자, 세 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을 잠시 치워두고요. 장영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치실을 삼백육십 도 감아서 자른 롤케이크. 네, 저희가 원래 실험을 했던 <laughs> 톱질하듯이 잘랐던 치실로 잘랐던 <laughs> 롤케이크. 아이고, 네. 그리고 칼로 자른 롤케이크. 여러분께서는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치실을 사용할 경우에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당겨주니까 훨씬 부드럽고 빠르게 잘리, 잘리네요. 네, 요 정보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찬성도 열 표, 열 표를 주셨는데요. 네, 뜨거운 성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리빙포인트는 독자들의, 어, 댓글 하나하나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